故 신해철의 딸과 아들이 자본주의 학교에 출연한다. 일월 삼십일일 설 연휴 첫날 KBS ETV 자본주의학교가 첫 방송된다. 자본주의학교는 경제교육이 필수인 시대의 십 대들의 경제생활을 관찰하고 자본주의 생존법을 알려주며 이를 통해 발생하는 수익금을 기부하는 과정까지 담는 신개념 경제 관찰 예능이며 홍진경이 엠씨를 맡았다. 자본주의 학교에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영원한 별로 남은 마왕 고 신해철의 딸 신하연 십칠 세과 아들 신동원 십오 세가 출연한다. 관계자는 아빠로부터 붕어빵 외모는 물론 자유분방한 성격과 가치관, 예술가적 기질을 고스란히 물려받은 남매의 경제생활과 일상이 시청자들에게 놀라움과 뭉클한 그리움을 선사할 것이라고 전했다. 고 신해철의 생전 모습을 꼭 닮은 딸과 아들의 모습은 다시 한번 그에 대한 그리움을 불러올 예정이다. 고 신해철은 이천십사 년 시월 십칠일 복강경을 이용한 위장관 유착 박리술과 위축소술을 받고 복막염 증세를 보인 끝에 열흘 후인 이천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세상을 떠났다. 당시 담당의는 대법원에서 징역 일 년형을 확정받았고 이후 이천십육 년 십일월부터 신해철법이 시행됐다. 고 신해철의 부인 윤원희 씨는 지난 이천십구 년 신해철 오주기 인터뷰에서 아이들을 보면 남편이 가장 많이 생각난다며 아버지 얼굴을 이어받은 딸과 성격을 이어받은 아들이다라고 말한 바 있다. 이어 같이 있을 때 둘이 아니라 셋이 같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가끔 든다고 밝혔다. 인터뷰 당시 딸 신하연은 해맑은 표정으로 아빠, 거기서도 아직 인기가 많으신가요? 라고 물었고 아들 신동원은 아빠가 계셨으면 Here I Stand for You에 나오는 마지막 구절을 불렀을 것 같다고 말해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들었다. 약속, 헌신, 운명, 영원 그리고 사랑. 이 낱말들을 난 아직 믿습니다. 영원히. 이는 아들 신동원이 말한 Here I Stand for You의 마지막 구절이다. 황남경 에디터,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.